반짝이는 별빛아래 소근소근 소근대던 그날 밤 천년을두고 변치말자고 댕기 풀어 맹서한 님아 사나이 목숨걸고 바친 순정 모질게도 밟아놓고 그대는 지금 어데 단 꿈을 꾸고있나 야속한 님아 무너진 사랑탑아. 달이 잠긴 은 물결이 살랑살랑 살랑대던 그날 밤 손가락 걸며 이별말자고 울며 불며 맹서한 님아 사나이 벌판같은 가슴에다 모닥불을 질러놓고 그대는 지금 어데 행복에 잠겨있나 야멸찬 님아 깨어진 거문고야. 봄바람에 실버들이 하늘하늘 하늘대던 그날 밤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고 눈을 감고 맹서한 님아 사나이 불을 품는 그 순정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그대는 지금 어데 사랑에 취해 있나 못 믿을 님아 꺾어진 장미화야.
세상 천지 넓다마는 우리 남매 단둘이다. 불도 꺼진 공원 벤치 찬일설만 내리는데 부모 사랑 그립구나 형제 사랑 그립구나. 울지 말고 살아가자. 고생 끝에 꽃이 핀다. 바라보는 종각 위에 고향 달이 떠 있구나. 5층 빌딩 들창마다 푸른 꿈이 서리는데 판자집도 없는 신세 이 밤 어디서 드세우리. 울지 마라 두 남매야 결심하고 살아가자. 바람 불고 눈이 와도 우리 남매 의지하고 구두 닦기 신문팔이 무슨 고생 못할 건가. 봄이 오면 버들 피면 새 옷 입고 고향 가리. 울지 마라 두 남매야 희망 속에 살아가자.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운다. 한많은 비난살이 서름도 많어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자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 서울 가는 12열차에 기대 앉은 젊은 나그네 시름 없이 내다보는 창밖에 등불이 존다. 쓰라린 비난살이 지나고 보니 그래도 끊지 못할 순정 때문에 기적도 목이 메어 소리 높이 우는구나. 이별의 부산 정거장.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를 유리창에 그려보는 그 마음 안타까워라. 고향에 가시거든 잊지를 말고 한두 자 봄 소식을 전해주소서. 몸부림치는 몸을 뿌리치고 떠나가는 이별의 부산정거장.